반갑습니다 주주님들 주주님들을 오카네모치 부자로 만들어드릴 1번에서 건너온 봉선장입니다 자 오늘 주주님들 일단 창 지수가 올랐습니다 오늘도 지금 최근 연일 상승 중인데 일단 오늘 코스피 스피스피 스피, 스피, 코스피가 0.8%그 예, 다음에 코스닥 스닥스닥한1.8% 스탁, 제 0.9%나 이제 대략 1억도 올랐는데 지금 APR 제가 일주일 전에 뭐라 했습니까? 일주일 전에 분명히 관세 전쟁 속에서도 미친 하락장이 왔을 때도 버텼다. 자. 자, 제가 일주일 전에 영상에 올려 드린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보이시죠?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일주일 전에 올려 드린 거고. 자, 여기 7일 전 보시죠. 나와 있습 반갑습니다. 주주님들. 이번에서 건너 봉선장이 좀 드렸죠. 협상하면서 제가 이슈 나왔을 때 차트 공유해 드리시면 언제입니까? 이땅 63,000원일 때 자, 이때 드렸고 자, 일단 이슈 나온 거 보도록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APR에서 APR이 LA에서 이제 팝업을 했는데 일주일이 5,000매 왔다 갔다. 자, 그리고, 단, 야당 의원단이 3박 4일 방중, 조기 대선 앞에 한중 관계 개선 주력. 자, 그리고, 한할령이 뚫렸다. 자, 8년 만에 중국 본토서 공연한 가수. 자, 일단 이슈 보도록 할게요. 자, APR이 미국 LA에서 메디큐브 파버인데, 일주일간 5천 명이 나왔다. 지금 이제 파버 컨셉이 사진이 나온 건데, 자, 보시면은 일주일 동안, 이제 하루에 그러면은 대략 적으로 하루에 700명 정도, 예, 700명 정도가 평균적으로 왔다 갔다. 지금 이게 말씀는이 핑크색이긴 한데 컨셉이 이제 팝업이라는 게 여러 이제 음 컨셉이란 것들을 하면서 아니면은 이제 콜라보를 하면서 엄청나게 이제 이슈를 많이 받으면서 지금 이렇게 하고 있고, 일단 중요한 거는 지금 뭡니까? 제가 그리고 화장품주, 화장품주를 계속 다른 것도 같이 가져가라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계속 강조를 드렸던 거고, 실적도 좋기 때문에 계속 말씀드렸고, 중요한 건 뭐냐? 지금 야당 의원단이 3박 4일 중국을 방문한다. 한중 관계 개선 주력에 지금 이것 때문에 한할령 해제. 그러면은 엔터와 뭐가 갑니까? 컨텐츠 이게 같이 움직인다. 이게 그러면은 우리 주주님들이 이 상하반기 남은지 상반기와 하반기를 이런 것들을 또 같이 체크하면서 뭡니까 이 관세 협상, 한미 협상주와 대선 정책주를 같이 이제 음 여러 개로 나눠서 분산 투자로 모아 가셔야 된다. 이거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 또 이제 같이 나왔던 게 이제 추가적인 게또 이제 뚫릴 수 있다는 이런. 말이 나온 게어 가수 이제 호미들이 뭡니까? 이제 8년 만에 중국에서 공연을 한다. 자, 이런 게 이슈가 나왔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지금 뭡니까? 이제 다른 거 그냥 갖다 왔는데 같은 이제 화장품 관련주들. 화장품 관련주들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거 이걸로도 충분히 지금 수익도 보고 있다. 말씀드린게 자, 지금 이제 카카오에서 운영하는 지그재그가 이제 팝 뷰티 팝업 열고 매출이 올랐고 계속 올라가고 있고 또 말씀드리는 게이 지금 현재 뭡니까 이 팝업 이 팝업을 하면서 행사로 이제 팝업을 그냥 이제는 그냥 이런 세일 행사 이런 홍보 행사가 아니라 팝업으로 컨셉이나 이런 콜라보드로 해서 주목을 많이 받고 그러면서 뭡니까 이제 APR도 글로벌 브랜드 키우면서 지금 이제 이거는 미국에서 했던 거고 아까 앞선 내용 그리면서 뭡니까 여기 뭡니까 마녀공장 마녀공장은 또 어딥니까 일본 에. 일본과 일본에서 지금 이제 팝업을 하면서 지금 일주일간 2만명을 찾아갔다 엄청나죠 더 많죠 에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일단 차트 볼게요 자 앞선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이제 계속 저희가 여기서부터 말씀을 드리고 있었... 이 55,000원 아래에서부터 모아가라 계속 빠졌을 때 밀렸을 때마다 모아가라 말씀드렸고 근데 추후에도 지금 상승 1차 슈팅이 나오면서 다시 이제 눌림 받았을 때도 여기 지금 이박스권 유지하기 때문에 기회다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그러면서 버텨주고 다른 거더 빠질 때 버텨주고 반등이 나왔고 지금 벌써 이만큼 슈팅 수익률이 나왔죠 지금 대략적만 이때만 잡았어도 10% 이상의 수익이 나왔다. 지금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일단 오늘 같이 움직인 게 이제 대성 관련주들이 움직였잖아요. 그러면서 뭡니까 이 한화량 관련주들이 추가적으로 움직였는데 자 일단 화장품 관련주 뭐가 있냐 또 다른 거아 까봐요. 이슈에서 언급드리자는 거 실리콘 투. 자 실리콘 투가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이미 저희는 여기서 다 드리고 있었다. 자 말씀을 드리는 게 APR이랑 같이 뭡니까 여기서부 1점 전부터 이렇게 언급을 해 드렸고 언급해 드렸고 그러면서 다른 화장품 관련주들 같이요 이게 다 올려 드렸습니다 여기서 골라만 잡았어도 뭡니까 지금 수익 중이라는 거다 못해도 10% 에서 20% 사이 수익 중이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뭐 대선, 이제 뭐 협상, 뭐 난리가 났지만 그 사이에서도 버티면서 수익이 나오는 거 꾸준하게 올라온 게 지금 3월, 4월에, 4월에 꾸준하게 올라온 게 화장품주다. 지금 바닥에 있기 때문에 지금 한일령 추후에 만약에 상하반기에 여름에 이게 해제가 된다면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중간에 한번 눌리면 오겠죠. 근데 이게 더 올라갈 수 있다. 지금 그걸 말씀 드리는 거예요. 주주님한테 자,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게 자, 보면은 자, 일단은 이때 크게 상승이 나왔지만 지금 뭡니까? 하락이, 조정이 왔어요. 근데 여기서 지금 여기서 뭡니까? 딴딴, 딱 지금 저점 찍어주고 여기서, 근데 여기서 한할령이 풀리면 완전히 더 다시 이, 이 라인 5만원대까지 뭐 노려볼 수 있다. 이런 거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뭐가 있었습니까? 한국 콜마. 자, 이것도 선크림 때문에 이슈가 워낙 많죠. 자, 이것도 뭡니까? 4월 초에. 이때 안내 드렸는데, 65,000원 이 라인에서, 여기 위에 박스권에서 안내 드렸는데, 지금 계속 우상향 가고 있고, 또 뭐가 있습니까? 토니모리. 자, 토니모리는 지금 여기 한번 와서 지금 이슈가 뭡니까? 정치. 에이. 이재명 캠프에 이제 엮여 있고, 아직 이거는 반등인데 이것도 시작이다. 지금 여기 보면은 큰 그림을 좀 따지고 보면은 한번 크게 한번 눌렸지만, 지금 뭡니까? 여기 8,500원에서 여기서 박스권을 지금 횡보 중이다. 지금 한번씩 눌렸었지만 뭡니까? 다시 복구가 됐고 이렇게 올라오면은 다시 여기서 반등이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어쨌든 이 평선은 잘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노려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협상과 이런 짧게 단타랑 단기를 이제 짧게 보는 것들을 이런 이제 불나방 종목들을 소액으로 분산 투자하면서 나눠서 노리면 된다. 자, 그리고 오늘 이제 아까 말씀했던 퓨리오사 관련주 포바이포. 4x4. 자, 포바이포가 뭡니까? 지금 이 엮이면서 원래 저희가 언제부터 드렸냐 어, 한참 전부터 드렸다. 예? 이게 4월 초에 4월 초 필요해서 관련주에서 보면 4월 4일입니다. 4월 4일 얼마나 올랐습니까? 포바이포자 이거 뭐 어때 빠드스타이도 이때 4월 4일 이때만 잡았어도 이때만 잡아놨어도 지금 몇 푼지 아십니까? 이게 거의 이제 말씀드리면은 150에서 200%에 예. 근데 지금 이제는 슈팅을 해야 돼요. 왜냐 연 따상을 이제 가버리고 이제 그 다음에 사면서 하는데 오늘까지 지금 4연상 같습니다. 4연상 갔으면은 이거는 이제 세력들이 이제 장난을 칠 수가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예전에도 그렇고 이거를 계속 욕심만 내다가 또 가다가 욕심만 내다가 지금 막 200%인데 500%까지도 뭐 상지건설처럼 막연상 노려요. 근데 그거 못 가고 쭉 빼버릴 수 있어요. 못파면한한가 걸리면은 못 합니다. 세력들 장난해. 주가가 여기서 어느도 막대가 이제 움직였을 때, 이제 움직일 수 있을 때 팔아야 됩니다. 자, 그런 걸 말씀을 드리는 거고, 또필요요사 관련돼서 제가 항상 말씀을 했던 거 뭡니까? 토마토 시스템. 토마토 시스템도 지금 이렇게 쏴주었다 쌓아줬고, 네. 이것도 저희가 언제? 저번 주부터 이게 이제 월요일인데, 그 전부터 이제 일요일날 저희가 다시 한번 언급해드렸다. 이런 것들을 우리 주주님들이 함께 하시면서 할수 있는 거고 지금은 장기 종목 중장기 종목도 이런 거 무공 이런 거 길게 조금 길게 복구를 이거를 이제 여기에 비중희신 게라 비중을 조절해서 분산 투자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분산 투자. 지금 4월 5월은 조금 불나봐 이제 하이레스카리 이턴이라도 여기 소액으로 100만 원씩만 100만 원씩만 분산자로 모태수 3개에서 5개만 나눠서 잡아보셔라. 그러면은 생활비를 충분히 뽑을 수 있다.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생활비 이것만으로도. 예, 그렇잖아요. 이것만 해도 만약에 100만 원 들어가서 100% 수익 봐도 수익 생활비 충분히 되잖아요. 그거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우리가 도움드리고 있다. 그래서 뭡니까? 이런 이제 단기로 단타나식으로 같이 갈수 있는 것들을 여기 공유해 드리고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고, 여기 입장하시면 된다. 문자를 남겨주셔야지만 입장 승인해드려. 자, 미비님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그래서 어떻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네. 승인 요청해드린다. 승인링크까지도 그냥. 보내 바로 보내드릴 수 있으니까 문자 남기신 분들만 도움을 드릴 거예요. 이해 되셨죠? 자, 그럼 앞으로 제가 주님한테 이 관세, 한미협상과 대선 원칙 쪽을 어찌 또 이것도 같이 공략하는 방법 어, 하이리스크, 하이리턴, 리, 음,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트럼프 수혜주 자 보시면은 자 우리 주진들 누구나 다 아십니다 조선어 LNG 알래스카 이게 어차피 알래스카 천연가스 사업이죠 관련주와 그 다음에 원자력 이게 추후 에너지인데 자 원자력은 좀더 이제 후발주자라고 제가 말씀을 계속 말씀드렸고 이거에 대해서가 메인이 이쪽에 쏠려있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솔직히 관련업 이제 관련 종목들 검색만 하면 대략적으로 다 나와요 뭐 조선업이든 LNG 천연가스든 가스하고 탄소 물지 원자력 다 나옵니다 관 종목들. 근데 지금 제가 뭘 했습니까? 이게 왜 계속 갈 수밖에 없냐? 자, 주기적으로 지금 대선과 뭡니까? 이 협상, 한미 협상에 대해서 이게 지금 이게 메인이다. 지금 현재 4월 5월이, 4월 5월, 달이. 자, 그것에 대해서 이슈가 계속 나오죠? 자, 뭡니까? 지금 관세 조선 LNG 패키지 딜 펼치듯. 제가 이미 세트라고 말을 했습니다. 세트라고. 이거는. 세트, 세트. 무조건 그냥 런치 세트든, 맥모닝 세트든, 에? 어 응? 세트라고 세트, 에 예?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그러기 때문에 계속 주기적으로 뭡니까 아직 결정된 거 없는데 이슈가 뭐라고 반복된다고 예, 이슈가 반복돼서 계속 나온다. 그래서 말씀드렸죠. 야 그러면서 또 뭡니까 미국에서 한국 우선 협상국 지정. 지금 뭐 알래스카 LNG 뜨거운 감자. 자 봅니까 여기서 지금 이런 내용들이 지금 나와있다 그만만큼 협상을 하는 데에 대해서 시간이 걸리겠지만 계속 이슈가 반복되면서 이게 어쨌든 뭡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이게 세 가지가 계속 나오고 언급될 수밖에 없다 그러면서 뭡니까 지금 LNG 큰장 한다 K조선 지금 빅3 제가 이 조선 사업을 괜히 말하는 게 아니죠 예 이거는 다들 아실 그러기 때문에 이거는 좀더 뭐라고 했습니까 길게 보시면서 지금 다시 뭡니까 2차 2차, 뭐, 이제, 수익 볼수 있는 타이밍이 나왔으니까, 네, 탑승하셔 모아가라, 아, 말씀드린 거예요 두산, 어, 똑같이. 자, 그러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고, 또뭐 있습니까? 오늘 또 나온 게, 이게 이유, 이유입니다. 지금 중국과 관세에서, 전쟁을 하면서 뭡니까 여기에 지금 성, 중국 선박 선사에다가 수수료. 에이, 이제 지금 돈을 또 때려박는 거죠. 여기서 반사이 나오는 거, HMM 이런 걸 메모해 놓으시면 되는 거다. 자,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일전에도 말씀드렸잖아요. 트럼프 한국에 SOS 곧 대박기에 온다고. 이러기 때문에 제가 조선과 이 LNG 천연 알래스카 사업이나 그 알래스카랑 같이 연결된 기술주들 기자재들 이런 거를 절 세트기 때문에 무조건 체킹하셔라. 예, 그러면서 모아가라 말씀을 드린 겁니다. 지금 우리 주님들이 얼마나 이, 이런 이슈 혼돈 속에서 지금 메인 종목들은 좀 길게 보면서 메인 종목들 이 조선이랑 같이 길게 보면서. 우량주들, 대형주들은 길게 보면서 이런 이제 대선이나 이렇게 짧게 에이, 움직이는 것들은 소액으로 분산 투자 제가 말씀드렸죠, 분산 투자 이렇게 단타대 이렇게 단기 단타 이렇게 볼수 있는 거고 자 그러면서 오늘 어떻게 했습니까? 제가 어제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음, 전략도 체크해놓라고 말씀드렸고 또 게다가 뭐였습니까? 오늘 오늘 뭐가 움직였나요? 제가 어제 시회에서 움직였던 거 뭡니까? 알래스카 가스 철광 관련주들 지금 다 올랐다. 자, 이거 제가 말씀드린 게 뭡니까? 진작에 언제? 3월 28일 날. 네? 3월 28일 날 보이시죠? 3월 28일이랑 지금 오늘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거 뭡니까? 이거와 비교를 해보시면은 자, 요 다섯 종목에서 아! 몇 종목이냐? 1, 2, 3, 4, 5, 6, 7자 일곱 종목에서 아무거나 잡았어도 아무거나 잡았어도 수익이다 에? 자 이렇게 떠먹여 주고 있다 우리 주주님들한테 어떻게 여기 종목들이 이렇게 섹터 워낙 흐름이 빠르게 바뀌니까 어떻게 여기 들어오시면은 저희가 도움을 드리고 있다 이런 것들 트럼프 수혜주들 그런 말씀드리고 그리고 나타는 말씀드리지만 승인 요청을 받으시는 거는 문자를 꼭 남기셔야지만 이제 승인 요청해 드린다. 자 말씀드렸어요. 여기에 문자 남겨주시면은 뭐, 뭐 <laughs> 여기 바로 입장할 수 있는 승인 링크를 보내드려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럼. 자, 그럼 우리 주님들 영상 보시면서, 제 영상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 주시고요. 자, 다시 한번 집중하시고, 지금부터 다시 뭐 들어간다? 대성 관련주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떻게 문자 남기신 분들은 바로 어디에? 여기에 승인할 수 있게 바로 승인 요청 입장할 수 있게 도움 드릴 거예요. 자, 이번에 대성 관련주 한번 정리해 드릴 테니까 꼭 집중하시고, 많이 바쁘신 분들은 캡처. 에 예, 캡처하실 줄 아시죠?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정치 테마 대선 관련 주 제가 뭐라 했습니까 매수 타이밍 잡는 거자요거 소액으로 리스크가 있으니까 소액으로 분산 투자 계속 돌고 돈다 반복적인 정책 관련해 가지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누구든 뭐 김문수 관련 주든 이재명 관련 주든 근데 지금 일단 이재명이 엄청나게 핫하죠 에 계속 막뭐 이러 여기 저기 정책에서 이슈가 나오는데 자 매수 타점 이슈 확인들이나 이런 거자본매 뭐라 했습니까 올라간 종목들도 다시 재원급 되거나 다시 이슈화될거기 때문에 기회가 또 오니까 이거 잡으랬죠 어떤 올라갔냐? 에, 누구 관련주 이재명 관련주 뭐가 올라갔냐? 자 보시면은 자 형지 자 형지 분명히 쭉 갔습니다. 근데 이게 빡 빠지지만 여기서 지금 딱 멈춰줬죠. 지금 여기서 크게 빠지지 않고 머물러준다. 여기 밑꼬리를 달고 있다는 거는 소액으로 다 들어가서 에, 들어갈 수 있다. 지금 또 이제 권리락으로 올라갔지만 이제 형지 글로벌. 이것도 제가 뭐라 했습니까? 같이 연상을 쭉쭉 갔지만 여기서 버텨줬을 때 이렇게 지금 상승이 나와준다. 지금 일단 대선에서 제일 많이 노려볼 수 있는 게 이제 이재명 쪽으로 종목들이 많고 여기서 관련 테마주들이 제일 많이 엮였고 하면서 우리가 같이 또 잡아야 되는 게 뭐냐. 지금 말씀드리는 게 이 여야 공통 정책주, 정책주를 제가 이렇게 딱 정리해 왔어요. 봉선장이 주님들. 자, 이런 것들을 누구나 다알 수가 있지만 이런 계속 섹터가 빠르게 바뀌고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죠. 저출산 관련주. 자, 저출산 관련주. 꿈비 지금 경고 상태죠. 이게 문제 지금 이렇게 버티다가 다시 한번 반대올수 있다. 수급 들어온 게 빠진 게 아니에요. 여기서 한번 차이실에 나왔지만 지금 버텨주고 있다. 이런 것들을 노리는 건데 이런 게 보다 제가 말씀드렸던 매수 타점 이런 것들을 소액으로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 우리 주주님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지금 일단 뭐 오늘 대선 새로운 거뭐 4.5일째 나왔는데 지금 또 핫한 게 뭡니까 이 ai ai 관련해 가지고 뭡니까 퓨리오사 퓨리오사가 이것 때문에 오늘 엄청나게 많이 올랐죠 관련 애들이 그것도 뭐가 있었냐 자 다른 거 잡기 힘들었어도 토마토 시스템 자 이것도 지금 지분이 있습니다 여기서 말씀드리면은 저희가 토마토 시스템 일요일 날 이제 일요일 날 말씀드렸다 원래 전에도 울고 먹고 나왔었지만 저희가 지금 뭡니까 여기 토르 여기 보이시죠 여기 뷰로사 지분 보유 자 이거 대서 언급을 해드렸다 여기서 뭡니까 여기 있던 것들 다 올라갔죠 에다 올라간 거를 일요일날 일요일날 이미 다제그 전부터 저번 주부터 언급을 해드렸다 자 이렇게 주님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어떻게 여기서 실시간으로 시간 되실 때 타이밍 탑승 시켜드릴 때 잡으면 된다. 매수타점을 잡기 어렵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AI에 또 뭡니까? 지금 한동훈까지도 같이 엮여서, 원래 이제 이재명과 한동훈이 이제, 저출산도 같이 엮이고, 좀 많이 이제 같이 엮입니다. 정책들이. 이런 것들을 우리 주님들이 실시간으로 이제 체크해야 되는데, 지금 이제 또뭐 한덕수 대행이 이제 어떻게 또 움직일지 또 봐야 되지만, 지금 이런 것들을 어떻게 여기서 다 도움을 드리고 있다. 워낙 빠르게 대응해야 되기 때문에, 그거를 우리가 주님 영상에는 절대 못 녹입니다. 이게 영상으로는. 녹일 수가 없어요. 영상으로는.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러면서 제가 또 뭐라 했습니까? 야, 자, 이재명 정책주 요약을 해놨습니다. 정말 많아요. 이거를 어떻게 주주님들이 본업을 하면서 따라갈 수 없다. 따라가기 어렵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일단의 내용들을 뭐가 있는지 다 지금 정리해놓은 거예요. 우리 주주님들이 편하게 관련 키워드를 검색만 하면 다 나오지만 이런 것들을 어떻게 여기서 도움을 드릴 수밖에 없다. 실시간으로 왜냐, 지금 말씀드리면은, 다들 아시다시피, 아, 일정이 빡빡해요. 그러기 때문에, 이런, 이제, 매수, 매도, 자, 매도 타점도 이런 것도 놓치면은, 무조건 물립니다. 물리고, 손실률이 높, 손실률이 하이리스크 하리턴이기 하이 때문에, 비중을 크게 하지 말고, 이것만 지키면은, 이것만 지키면은, 우리 주주님들도, 초보자, 주린이도할 수가 있다. 수익을 볼 수가 있다. 대신에, 대형 전략에, 뭐, 실시간으로 좀더 빠르게 돼야 되는 거고 만약에 그게 어렵다면 여기 오시면 된다 말씀을 드린 대로 대응이 어려울 수밖에 없던 게 지금 조기대선 일정이 빡빡합니다 지금 이제 파면 탄핵 후 예, 파면으로 탄핵하고 나서 지금 60일 이내에 끝내야 되기 때 60일 내에 끝내야 되기 때문에 끝을 봐야 되기 때문에 우리 주님들이 일전 대선 기간보다 전제 20 20대 이제 대선보다 이때보다 더 지금 빡빡해요. 그러기 때문에 우리 주진들이 이 4월 5월을 빠르게 뽑아 먹어야 된다. 에? 뽑아 먹을 수 있다. 뽑아 먹으라고. 제가 그걸 도움드리는 거다. 그러면서 제가 뭐라 했습니까? 특정 정치인 인기가 정점일 때자 인기가 제일 정점인 거 어쨌든 이제 이재명 후보가 제일 높잖아요. 그러기 때문에 이 인기가 이제 어쨌든 지금 실시간으로 이슈들이 나오듯이 지금 이제 김문수와 누굽니까? 이제 이재명 그리고 이 한동훈 이런 정책 공약이 이제 정책 공약이 많은 이런 이제 이런 이슈들을 여기를 같이 교집합이나 이런 것들을 노래된다. 자 그래서 제가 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린 거고 지금 이거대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가 이 <laughs> 노리는 공약법 요거대로만 따라만 오셔라. 자, 뭐 여러 개 지금 정치인 관련주에서 수익을 본 것도 있지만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지금 뭡니까? 자, 저번 주 금요일에 제가 이제 일단 이제 이재명 관련주에서 원래 뭐가 있었습니까? 이제 지역 화폐, 화폐 관련주가 있었는데 그거 일단은 많이 올랐었죠. 올랐었는데 그러면서 제가 STO 이제 가상화폐 관련 주까지 정책으로 갈수 있는 것들을 엮어서 여기서 정리를 해서 올려드렸다. 자, 그러고 나서 갤럭시아머니티가 오늘 올랐다 빠졌지만 어떻습니까? 여기 보시면은 자 이렇게 상승이 나아주었다. 지금 이게 보시면은 자 제가 분명히 저번 주금요일날 드렸습니다. 이 날짜에 이 날짜에 자 뭡니까 이제 8천 원대에서 드렸죠. 자 여기 보신 것처럼 금요일날 이때 8,000원대 에 드렸다 이때 네. 이 라인에서 여기서 여기서 드려가지고 8,300원대 드려서 바로 이틀만에 이거래일만에 뭡니까? 이거래일만에 어떻게 지금17% 15% 수익이 나왔다 이렇게 지금 따라오시면은 대선 정책 테마주들을 탑승할 수 있다 그리고 오늘 로봇 관련주들 많이 갔잖아요 그 중에서 많이 갔던 거 뭐가 있습니까? 로보로보 자 분명히 이게 어제 드링 겁니다. 어제 보이십니까? 이게 어제 이재명 관련해가지고 연기인 로보 로보로보 분명히 말씀했죠? 4월 14일 자 어제 많이 올랐는데 분명히 체크해드리면서 올라갔고 한 번에 끝난 끝나, 이슈되면 끝나지 않으니까 자 그러면서 오늘 다시 한번 추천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아침에 추천드려서 못 잡으신 분들 어제 추천드린 거 그러면서 오늘 아침에 상승이 쭉 나아졌죠. 예, 이렇게 상승이 나아졌으니까 우리 주주님들한테 상한가까지 갔다가 찍고 내려온 거 수익률이 나왔다. 자 이거랑 같이 또 아침에 드린 게 뭐냐? 있 한국 PIM. 자 한국 PIM 이것도 상한가. 예, 상한가. 상한가를 찍었다 아침에 드렸던 게 여기서 뭡니까 로봇이 담다면 얘네가 끌어줄 것자 이렇게 우리 주진들이 이렇게 짧게 단기와 단타로 볼수 있는 것들을 이렇게 뭡니까 못해도 15%에서 30% 먹을 수 있는 거 근데 여기에 목숨을 제가 말씀드렸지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소액으로 100에서 200 정도만 이런 거를 분산 투자를 하라 그러면 우리 주진들 어떻게 했어요 메인 종목들 조선이든 이제 원전이든 이런 거랑 가져가면서 여기다가 추가적으로 비중을 수익을 보면 여기다 비중을 더 실을 수가 있잖아요. 네? 이렇게 분산 투자를 슈팅을 뭡니까 사월 오월 가져가면서 만약 에 이제 뭡니까 조선과 뭐 이제 APR이든 부산 에베르트는 이제 실적이 계속 올라가잖아요. 실제 올라면은 이때 오월에 실적으로 나오면은 더 올라갈 거아닙니다 주가가 좋으니까 이런 것들을 비중을 미리 더 실어 놓는 거예요. 이 소액으로 관세와 이 트럼프 세주 주면서 이런 것들을 어떻게 여기서 도움을 드린다. 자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우리 주님들 자 여기 입장을 하는 거는 문자를 남기셔야지만 승인 요청 바로 해드립니다 아니면 승인 링크를 보내드리기 때문에 어떻게 제 번호로 꼭 문자 남기셔서 봉선장 자 어떻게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서 꼭 문자로 남기셔야지만 승인 링크 바로 보내드립니다 누군지 모르면은 아무도 저희가 승인 요청 해드릴 수 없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 꼭 문자 남기신 분들은. 승인 요청 해드린다는 거, 참고하셔서 남기시기 바라고요 자, 그리고 우리 주님한테 하나 더 말씀드리면, 자, 수익이 잘안 난다. 손실이 더 크다. 수익보다. 그리고 매번 다음 주 빠르게 급등한 종목들 매일 추천 나가면서 이런 이슈와 실시간 대응, 어떻게? 100% 무료 입장. 문자만 남기시면 됩니다. 문자비 오제 공짜잖아요. 문자도. 그러면서 매일 추천주가 두 개에서 올라가고, 매수 매도 타이밍, 타임, 주식은 뭐다 정보도 있지만 타이밍 차트 분석인데 이 타이밍을 못 잡겠다 하면은 어 이렇게 무료 입장하시면 됩니다 이해되셨죠 자 우리 주님들 꼭 문자 남기셔서 저한배 타셔서 크루즈행 가시기 바라고요 자 오늘 하루도 모두 수고하셨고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